오늘은 말씀을 동반자로 삼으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상고합니다. 이 오늘 본문과 그 다음 이십사 절부터 이제 삼십오 절의 이 말씀을 제가 연구하면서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지금 뒤로 지금 간 거고, 뒤에 말씀이 오늘 새벽에 먼저 상고를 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어, 뒤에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내용은 범죄에 대해서 어, 경고를 하면서 범죄는 어, 무서운 결과를 낳고 또 그 후유증이 너무 크다는 것을 말씀을 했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동반자로 삼고 말씀과 함께 살아야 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범죄에 대한 말씀을 먼저 좀 상고한 다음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이제 낮예배 때 우리가 상고를 해야 이해가 더 잘 되고 <clears throat> 말씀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더 좀 풍성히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범죄는 어, 모든 범죄가 똑같은 루트가 있어요. 그 공통점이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그 오늘 새벽에 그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에 그 첫 번째가 바로 탐욕 때문에 범죄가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했거든요. 이 탐욕이라는 것이 뭐 계속 이렇게 헐떡이는 그런 갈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홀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홀린다라는 이 말은 달콤하고 매끄럽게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그 홀림은 굉장히 좋은 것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 유혹에 넘어가면 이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데, 그 결과가 뭐냐 하면 반드시 벌이 따른다는 거예요. 어떤 범죄든지 거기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지불되게 돼 있습니다. 이 땅에서 혹시 그냥 넘어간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여래 없이 그 결과를 우리가 거둬야 돼요. 이것이 이제 사자성어로 말하면 사필귀정, 인과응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원칙이에요. 그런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결국 그 범죄는 계속 이어져서 우리에게 끝없는 이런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그 후유증을 앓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이 땅의 삶도 망하고 우리의 영도 망하게 되는데, 구약에서는 이 범죄에 대해서 어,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 보복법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보복법이라는 건 뭐냐면 이는 이대로 눈은 눈대로거든요. 그게 성경에도 쓰여 있어요. 근데 그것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나눌 말씀의 끝에도 보면 용, 어, 죄를 짓게 되면 그 피해자가 생기잖아요. 그 피해자는 용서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악순환은 서로에게 계속 고통을 주고 이건 대를 이어서 계속 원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오늘 본문이 처방전이 되는데 이건 예방이에요. 예방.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복음이 진정한 해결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죄를 해결하라고 하시는지 꼭 깨닫고 말씀과 평생을 동반하셔야 영원까지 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말씀은 멘토다라고 교훈하고 있어요. 한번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여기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이라는 단어는 어, 하나님께서 아비와 같이 명령하시기도 하고 어머니와 같이 그 법을 계속 순종하라고 타이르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아들이 잘 받아들이고 따라가면 항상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되고 우리의 삶에 그걸 목에다가 걸고 다니듯이 항상 말씀은 동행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요즘 말로는 이제 멘토라고 이렇게 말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 멘토라는 말은 <clears throat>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어떤 스승이나 지도자나 또 어떤 그 인도자가 어, 계셔서 그분을 잘 따라감으로써 항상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나간다는 그러한 멘토라는 이 단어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과 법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왜 그렇게 중요한 멘토가 되느냐? 이 세상에 많은 스승들이 있고 또 훌륭한 분들이 많지만 그분들은 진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진리를 가지고 계셔요. 왜냐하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그 우주 만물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하신 이가 완성하시고 또 그 뜻에 맞지 않으면 창조하신 이가 심판도 하시는 진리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믿으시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창조하셨고 진리대로 살게 함으로 영원히 하나님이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어느 정도로 우리가 신뢰해야 되느냐, 이게 믿음입니다. 먼저 구약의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보면 말씀은 이러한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했는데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틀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면 영혼이 소성, 살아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증거, 이미 입증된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입증된 말씀은 확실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만 살면 우둔한 자도 지혜로운 자로 바뀔 수가 있다 그랬어요. 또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은 절대 가짜가 없어요. 정직하고 진리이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면 진정한 열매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거짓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우리는 슬픔이 옵니다. 그러나 진리를 받아들이면 결국은 그대로 되기 때문에 기쁨을 누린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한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더러움이 없습니다. 그 자체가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가면 우리의 영안이 밝아져서 모든 것을 제대로 분별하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길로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간다 그랬어요. 우리 앞에 걸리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나라의 영원한 세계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깨끗한 성결한 말씀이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은 진실하고 의로워서 순금보다도 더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그 말씀을 지키면 하늘에서 상이 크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것이 바로 구약에서 말씀을 우리들에게 강조하는 그런 말씀의 귀중한 이치를 말했다면, 신약에 보면 이제 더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의 능력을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그랬어요. 말씀은 우선 당장 우리가 죄와 저주 때문에 멸망으로 빠지고 있는데 거기서 꺼내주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대로 살면 우리가 노력을 해도 사람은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아예 영원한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는 자들을 일방적으로 구출해주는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영이 직접 그 말씀을 우리 속에서 깨우쳐 주신다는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우리가 노력했지만 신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변화시키는 교육을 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더 확실한 능력을 베풀어 주셨는가를 깨달으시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교육하시면 온전하게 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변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라도 구원시켜서, 어떻게 해서라도 변화시키고 성숙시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랑과 영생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줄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의 기능, 우리가 말씀이 주시는 그 멘토를 항상 우리 안에 품고 살면 말씀이 그때그때마다 지시해 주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고 좌우의 얼선 어떤 날선 검보다도 더 예리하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 몸을 제대로 다 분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런지를 깨우쳐 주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성령의 감동을 항상 잊지 말고 우리의 가슴 속에 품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십이 절에는 말씀은 보디가드다라고 여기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한번 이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말씀이 마치 옆에 보디가드를 둔 것처럼 그렇게 우리들의 삶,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닐 때 너를 인도한다. 우리가 어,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갈 때 옆에 보디가드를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전하죠. 또 잠잘 때에도 혼자 잠에 빠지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옆에서 자지 않고 잠자는 우리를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옆에서 깨어서 보호하는 자가 있으면 안심할 수가 있잖아요. 또 아침에 우리가 깨어나면 아, 오늘 스케줄이 이렇고 저렇고 오늘 어떻게 해야 됩니다라고 옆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걱정할 게 없잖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의 삶에 이런 보디가드가 되셔서 우리가 활동할 때에도, 활동할 때에도, 잠을 잘 때에도, 하루에 시작을 해야 될 때에도 말씀은 우리에게 이러한 필요한 것들을 다 보충해 주시고 그 하루를 동행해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사람 보디가드를 쓰려면 엄청나게 돈이 많은 사람이든지 권력을 가진 사람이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런 보디가드를 우리는 쓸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진리는 그런 돈이 한 푼도 들지 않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성령의 감동을 순종만 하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 완벽하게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어주신다는 거 깨닫고 믿고 실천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어요. 구약에서는 그렇게 명확한 약속이 없는데 신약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이 보디가드가 가드가 되어주심을 약속하셨어요. 어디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그랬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여기 내가가 예수님을 말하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겠으니 하나님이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믿으십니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저주를 풀려고 먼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 요청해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보혜사, 이 보혜사라는 말이 보디가드예요. 를 너희에게 보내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그렇다면 그 보혜사가 누구냐? 이십육 절로 넘어가 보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로 넘어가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달랑 성경만 들고 있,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사실상 그것으로는 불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성경, 집에 성경책이 없어서 지금 신앙생활이 안 되는 겁니까? 알 거 다 알아요. 읽으면 다 뭔 얘기인지 다 알지만 그것이 우리들에게 나를 진정으로 보호하고 이끌어가는 보디가드의 역할을 못 해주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그걸 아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과 저주를 풀어주신 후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평생 그리고 영원까지 함께 하실 보디가드를 보내달라고 요청한 그 성령께서 그 성경을 우리의 마음속에 깨우쳐 주시고 성경의 진리의 능력을 우리들의 삶에 실, 실행이 되도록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책꽂이에 꽂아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하나님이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이루셨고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것을 실현시켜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인 걸 깨달아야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이렇게 움직여 준다는 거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구약에서도 신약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언약이라는 걸 주셨어요. 근데 제가 읽어보니까 그 이십팔 장 구약에서는 이십팔 장 십오 절이라는 구절이 그 언약이 들어있는데 신약에서는 이십팔 장 십팔 절에 그 언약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물론 앞에 구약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이고 신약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이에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좀 외우라고. 구약의 말씀 창세기 뭐라고요? 이십팔 장 십오 절. 이십팔 장만 새기면 돼요. 신약의 마태복음 몇 장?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구약의 첫, 첫 권을 딱 열면 뭐가 나와요? 창세기가 나온다는 말이에요. 신약의 첫 권을 딱 열면 뭐가 나와요? 마태복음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거기에 이십팔 장만 들어가 보란 말이에요. 십오 절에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했느냐? 바로 이스라엘이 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구약의 이스라엘인 야곱에게 이렇게 보디가드가 되어주겠다 약속하셨어요. 자, 그러면 신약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 구약의 하나님이 이제 신약의 예수님에게 그 똑같은 권세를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믿으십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바로 우리의 보혜사가 되신다는 거 말씀 확실히 깨달으셨습니까? 믿고 그분들을 부르시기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십삼 절에 보면 말씀은 생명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여러분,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 되신다고 그랬고 하나님의 훈계는 생명의 길이 열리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구약이 그렇게 말씀을 했다면 신약은 뭐라고 말씀했을까요? 더 확실하게 예수님이 이 원리를 말씀했어요. 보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 그렇게 말씀이 시작돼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이 생명은 사람들에게 빛을 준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 복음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생명의 빛이다 그 말이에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에게는 생명의 빛이 그 안에 들어가서 어두움이 다 사라졌다. 죄를 해결해 주시고 저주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형벌을 해결해 주시고 영원히 빛된 나라를 허락해 주셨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어요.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십삼 절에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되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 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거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 끝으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에서 바리새인들이 시험하려고 간음한 여자를 어디서 발견하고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는 성경에 간음한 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했, 말씀했습니다. 그랬어요. 맞아요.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남녀가 간음을 하고 있는데 발각이 됐다. 그냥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돌로 그 남녀를 쳐서 죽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보복법이에요. 근데 예수님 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얼마나 난감한 일이에요. 그렇게 해라 그러면은 아, 예수가 사람을 사랑하고 구원한다더니만은 이렇게 구약의 말씀에 똑같이 죽이라고 그러면 도대체 예수가 뭐냐? 그럴 거고, 아, 용서해줘 그러면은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면서 어떻게 어? 사람을 당장 이 자리에서 죽일 수가 있냐? 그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고개를 숙이고 땅에다가 글자를 쓰시다가 다 고개를 들고 하시는 말씀이, 그래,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돌로 치라고 그랬어요. 단, 네 자신부터 먼저 살펴보고 네가 죄가 없다고 확신할 수 있거든 너는 당당하게 그 여자를 쳐서 죽여라. 구약의 말씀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단 하나, 너 자신부터 먼저 그 말씀으로 한번 따져봐. 너는 자신 있냐? 자신 있으면 그 여자 죽여. 그런데 한 놈도 자신 있는 사람이 없어 다 도망가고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여자를 보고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라고 용서하고 돌려보내셨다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이 땅에 아직도 죄는 만연하고 세상은 완전히 썩어서 이대로 가면은 멸망밖에 당할 일이 없는데 과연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가 이 죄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그 말이에요. 보복한다고 죄가 해결됩니까? 절대 보복으로는 해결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피해를 당하는 날도 있지만 내가 피해를 주는 날도 있는데 그러면 서로 한 번씩 보복했다가는 남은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정답은 예수님의 용서의 십자가 복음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인심 쓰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대가를 지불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권리가 있다 그 말이에요. 바로 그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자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받아서 서로 용서하고 서로 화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진정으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죄를 서로 사해 주라는 것이에요. 그래야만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이 복음만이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으로 천국까지 이 말씀과 동반해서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